안녕하세요, 제시카입니다. 오늘 유튜버 첫방이고요. 첫방으로 소개할 영상은, 아, 제품은 요즘 핫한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키 박스가 도착했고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아내가 웃고 있어서 웃으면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나이키랑 아디다스가, 아, 아디다스를 나이키, <laughs> 나이키랑 아트모스가 콜라보레이션한 제품, 제품이고요. 자, 굉장히 화려합니다. 일단 아트모스에 대해서, 아, 아내 눈에 안 보여요. 아트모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를 하자면, 미국 동부에서 <laughs> 일하던 한 일본인 코치라는 사장이 <laughs> 만든 편집샵에서 구십사 년에 편집샵으로 만들다가 굉장히 강력한 칼라로 콜라보레이션한 제품이고요. 아우, 너무 웃겨서 아내가 계속 웃고 있어. <coughs> 빠르게 설명하자면 너무 화려, 너무 화려하고요. 운동화끈도 너무 화려하고요. 일단 보통 흰색, 흰색 끈이 들어있는데 굉장히 화려합니다. 형광색이야. 아, 너무 웃겨서. 어, 화려, 화려하다. 말밖에 할 수가 없는데요. 일단, 아, 신을지 안 실, 안, 안, 안 신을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신고 싶은데 아내는 계속 신지 말라고 하는데요. 일단 회사에 한번 신고 가보도록 노력해 보려고 하고 있고요. 금요일은 저희가 아무거나 옷을 입을 수 있는 데이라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맥스 투고요. 에어맥스 투 라이트라는 모델입니다. 일단 구십사 년에 만들어졌고, 아트모스가 한 콜라보레이션으로서 아트모스랑 함께 하-, 했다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훌륭하고 <laughs> 그가 가진 감성과 굉장히, 예, 일단 나이키에서 가장 튀는 디자인이고 튀는 감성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한 여러, 여러 브랜드와의 콜라보레이션은 그의 브랜드의 감성과 여러 나이키가 합쳤다라고 할 수 있지만 이건 아트모스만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laughs> 두 운동화가 전혀 다르게 생겼고 어, 다른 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처음 해보는 <laughs> 영상에서 어떻게 뭐 신어봐야 될지 뭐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뭐 운동화 전문가는 아니, 아니지만 나름 마케팅 쪽을 하고 있는 브랜드 전문가로서 봤을 때는 굉장히 독특하고, 예. <laughs> 그 코지라는 그 사람이 참 굉장히 크리에이션한 친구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미국 본사 나이키에서도 이 아트모스와의 제품에 대해서 굉장히 신중한 면이 있고 굉장히 혁신적인 걸 거의 뭐 <laughs> 애플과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 흔히 힙합 하시는 분들의 어떤 모으는 거 뭐라 그러지 그거? 뭐, 모으는 거 뭐 그런 거와 뭐 resale가 이런 걸 떠나서 최근에 나왔던 뭐 나이키의 새로운 제품들과는 다르게 거의 이십 년 만에 나온 모델이고 앞으로 뭐 코지가 또 선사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에어맥스 시리즈 중에서 가장 <laughs> 개성이, 개성이 강한, 어, 굉장히 도전적이고 공격적이고 나이키 마크가 가장 많이 찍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여기 뭐 굉장히 그, 어, 일반적인 걸 탈피한 운동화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럼 두 번째 영상은 좀 더, 조금 더 웃지 않고 얘기를 하는, 예, 또 나중에 아들과 함께 출연해서 또 다른 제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